자, 방금 얘기한 것처럼 승모근을 스트레칭하는 거, 승모근의 길이를 늘리는 건 오히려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은 승모근에 문제가 있을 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을 알아볼게요. 자, 만약에 오른쪽 승모근에 문제가 있다면 오른쪽 손을 뒷짐지어 주세요. 그리고 그냥 뒷짐지는 게 아니라 반대손으로 이렇게 당겨서 최대한 뒷짐질 수 있게. 이렇게 함으로써 내 견갑골을 아래쪽으로 하방회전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고개를 반대쪽으로 굴곡시킬 건데 절대 턱이 빠진 상태에서 굴곡시키면 안 돼요. 이렇게 턱이 빠진 상태에서 굴곡시키면 안 되고 턱은 당겨 놓은 상태. 좋은 자세를 유지해서 턱 당겨 놓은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굴곡을 시켜주세요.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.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승모근 스트레칭처럼 이쪽으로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. 자, 근데 중요한 건 이 승모근은 스트레칭보다 근육끼리 분리해내는, 근육끼리 붙은 걸 떼어내는 게 더 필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늘리고 있으면 안 좋고, 보세요. 턱 당겨놓고 반대쪽으로 굴곡시켰죠? 이 상태에서 고개를 회전시켜주는 거예요. 요렇게, 다시 요렇게. 자, 요렇게 하게 되면은 승모근의 전방 섬유, 이렇게 하게 되면 승모근의 뒤쪽에 있는 섬유가 늘어나는 게 느껴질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계속 움직여주면서 근육끼리의 유착, 근육끼리에 붙어 있는 거를 풀어줘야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방금 얘기한 것처럼 승모근을 스트레칭하는 거, 승모근의 길이를 늘리는 건 오히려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승모근은 뒤에서 견갑골이 떨어지는 걸 붙잡고 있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승모근의 길이를 무작정 늘려버리면 이 견갑골의 위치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. 자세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그 견갑골의 위치가 바뀜으로써 통증이나 질환이 유발될 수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늘리고 있는 스트레칭 말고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움직여주는 동적 스트레칭이 더 필요합니다. 그래야 근육끼리 잘 미끄러지는 움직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운동천재였습니다. 빡!